Hello.
아니, 회사에 차 두고 가셨던데요?
차 두고 갔지. 그냥 뭐 주말 동안 약속이 없어서 그냥 약속도 일부러 안 만들었고.
네. 들러오는 그래서 기사 어때요?
아, 좋은데?
<laughs>
아, 나 안 그래도 택시 타고 나갈까 어쩔까 비가 오는데 어쩔까 고민하고 있었거든.
네. 아, 택시비 너무 아깝잖아요.
좋아, 좋아, 좋아.
사실, 네,
미리 전화 이 주는 어떤 이런 센스 좋았어.
아니, 저희 저번 주에 주용이한테 갔다 왔잖아요.
어,
근데 지희가 같이 못 가서 지금 좀 미안해하고 있는 것 같아요.
어, 어쩌라고.
지희가, <laughs> 그리고 지희가 지금 다이어트해서 힘이 없고 되게 말이 없거든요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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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어, 어, 나도 그래.
아, 그래서 오늘 좀 하루 동안 지희를 저희가 공주님 대접해주기 좀 어떨까.
미안해, 그러기까지는 힘이 없을 것 같은데.
<laughs> 아, 이따 뭐 점심도 먹고 하면 힘 나니까 오늘 퇴근할 때까지 네, 좀 공주님 대접을 해줘보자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알았어. 아, 약간 이렇게 오구오구 해주자.
네.
꼭 뭐 공주님이랑 호칭 이런 거 없이.
네, 그죠, 그죠.
오구오구만.
저희끼리만 그냥 오늘 공주 대접을 해줘보자.
음, 좋다, 좋다. 퇴근 시간 딱 되면 원상 복구하고.
네. 아, 네.
아, 좋다, 좋다.
안녕하세요.
하, 안녕.
아, 옆집형이다.
아니, 누구 하나 차 오는 소리 못 들었어?
네.
아, 그래? 못 들을 수 있지, 뭐. 누구 하나 비 오는데 이렇게 그러진 않지. 주말에 다들 잘 지냈어?
네.
여기까지. <laughs>
아, 주영이 재밌게 놀다 왔어?
네. 아, 너무 재밌었어요. 아, 덕분에.
우리가 좀 민폐 아니었지?
아, 너무 친구들도 다 좋아하고, 그리고 뜻깊은 추억을 쌓아주셔가지고, 좋았어요.
어. 어. 아. 아, 멘트 준비한 거야?
아, 자연스럽다. 우리 지인은 뭐 했어?
저요?
어.
그냥 쉬었어요.
그냥 쉬었어?
네.
푹 쉬었어?
네, 감사합니다.
어? 안경 뭐야? 되게 이쁘다.
아니, 좀 눈이 부어가지고 썼어요.
왜? 아, 울었어?
아.
아니, 저, 네.
울었어? 리얼인데 이거?
울렸어? 아, 알았다. 하품 많이 했네. <laughs> 졸린데 억지로 참고 있었네.
지희가 인스타도 뭐 비공개로 다 돌렸더라고요.
어? 어떻게 아냐, 근데 그런 걸? 비공개 돌린 걸?
제 팔로워가 한 명 사라졌거든요. 내가 본 안경 쓴 여자 중에 제일 이쁜 것 같아. 아니, 지희 오늘 무슨 일 있어?
지희 언니요?
어.
좀 어제 많이 울었다고나 하던데.
울은 이유가 뭔데?
울은 이유요?
진짜 개인사야?
네.
아, 주영이도 몰라?
알아요.
아, 여자끼리는 대화했구나.
네. 전 다 알죠.
아, 그래서 지금 옆집 형이랑 우리가 오늘 퇴근할 때까지 지희를 공주 대접해 주는 거야.
네. 네.
아, 오늘 출근했는데 되게 뭔가 울적해 보이더라고.
음, 음.
근데 나 어제 이미 알고 있었어.
아, 진짜요?
인스타 비공개로 다 돌려가지고 이게 무슨 일 있구나.
음, 공주대접 어떻게 하면 되는데요?
그냥 방금처럼 이렇게 칭찬 많이 해주고 그냥 하루 종일 퇴근할 때까지.
음, 아, 웃게 해주는 거요?
아, 그지. 우리 가족이잖아.
음, 아, 우리 가족이죠.
그냥 뭐든 다 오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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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 거지.
네, 네,
어, 알았지? 아, 주영이 베트남 못 갔다고 베트남 음식 시켰어?
네.
어, 주영아 뒤에 눈부시는데?
왜?
아, 눈부셔.
왜?
지 있어서? 아?
왜 이렇게 이뻐, 오늘따라?
왜 그러는 거야?
평상시에 항상 했던 말인데 왜 그러지? 이거 먼저 넣어야 돼.
왜 먹어봐. 구경이나 할게.
진짜 형 안 드세요?
괜찮아, 괜찮아. 스물스물 안 질까? <laughs> 아, 이거 데친 걸로 달라면 데친 걸로 주는데.
생이 더 맛있어요.
지희 말이 맞아요.
나도 지희 말이 맞다고 생각했어.
섞어서.
얘랑 섞어서 이렇게 약간 김치처럼 먹어야 맛있지.
아, 맞아. 김치처럼 먹어야 맞아, 맞아.
그래 매콤한 게 맞지?
매콤하게 아주.
빨리 먹게 다른 데 가라 그래.
아니, 그러니까 조금 정신 사나운데.
<laughs>
저 밥 먹을 때 밥만 집중하는 스타일이라서.
정말 맛있게 먹어.
음,
좋겠다. 날씬해가지고.
그러니까 우리 약간 감옥에 있는 것 같은데. 아니야, 아니야. 불편해하지 말고 먹어. 맛있어? 근데?
조용 어때?
맛있어요.
약간 그 칠리 소스 조금 넣고
알아서 먹을 건데.
청양고추 좀 넣으면 맛있겠다, 맞지?
어, 알아서 한다고 가라 그래, 주영아.
알아서 할 건데 좀 가주세요.
이렇게 마침 갈라 그랬어?
아, 이거 있다! 몇 개 먹고 싶은 사람. 베트남 칠리 이거 있어.
우와. 난 또 그 스리라차 그거, 아니 뭐지? 그거 갖다 주는 줄 알았네. <laughs> 컨셉 중인가 했네.
뭐라고?
여기 다 이거 집어도.
아, 있네. 이런 것도 다 있네. 와, 지희가 역시, 아, 인터넷 서치 능력이.
그리고 제가 볼 때 지희는 똑 부러지는 말만 해요.
맞아.
틀린 말을 안 해.
아니, 왜 오늘 무슨 날이지? 놀리는 거예요?
평상시에 항상 이렇게 했는데 지희 이렇게 얘기하면 좀 서운해.
형 예전에 저 왕이었을 때 저 족욕 시켜주셨던 거 기억나세요?
기억난다, 기억나.
공주님도 좀 그런 거 있어야 되지 않나.
아니, 그건 좀, 그건 좀, 왜냐면 그거는 이제 네가 원했던 부분이고 안 원할 수 있으니까.
아, 네. 아, 네.
뭐
뭐 형이 그래도 뭐 커피라도 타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어깨 마사지 정도까지는 그래도 가능한 부분 아닌가. 살짝 건네볼까? 의견이 어떤가?
뭐 기다리는 것 같은데? 아니 그 지희야, 그 오늘 좀 피곤한 것 같은데 그 어떻게 내가 어깨라도 살짝 주물러 줄까?
네? 왜요?
어?
왜요?
그냥 뭐. 아니 뭐 주영이 주물러 줄까 뭐 다 하는 거지 뭐.
어.
찬영이 주물러 줄까?
아니요. 아니요?
왜 오늘 공주, 왜 공주예요? 근데 제가?
너? 왕자는 좀 이상하잖아.
뭐 딱히 이유가 있나 공주님한테?
아 그럼 아닌데 솔직히 뭐 요번 주부터는 그냥 공주 대접하기로 했어.
왜요? 원래 안 해주셨잖아요.
원래 좀 하찮게 보긴 했지만 <laughs> 아 요번 주부터는 좀 공주 대접하기로 했어. 더 의욕 있고 밝게 지희가 회사에 있기 위해서.
옆집형 손 맛집이야. 한 받아봐.
네?
아 힘 풀어 힘 풀어 힘 풀어 힘 풀어.
많이 뭉친 거 아니에요?
아니 하나도 안 뭉쳤는데? <laughs> 스트레스 없나 본데?
아니, 시원한데요?
아니 하나도 없는데?
시원해요. 그만해주셔도 될 것 같은데?
아우 씨 아파.
<laughs>
아니 뭐 내가 커피
아니에요, 아니에요. 왜? 제가 해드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니 커피 잘 있나 본 거야. 아 그 어떻게 내가 이따가 퇴근할 때 좀 업어서 판교역에 데려다 줄 것 같아.
당황스럽네.
아 아니야?
갑자기.
이 방법은 아닌가 본데? 아, 어떻게 하면 좀 이렇게 더 귀빈 대접을 할 수 있는지 잘 모르긴 해. 내가 어떻게 하면 할 수 있는 거야? 너도 아이디어 없으면 카메라를 켜지 마라 임마.
아니 이게 남자끼리면 사실 쉬운데, 예, 되게 조심스러워서 그러죠.
아 그치. 아 그치. 아 혹시 뭐 오늘 뭐 시켜줘?
다이어트 중이라니까요.
어? 형 왜 화나게 해요? 형 빨리 사과해요.
죄송합니다.
아, 왜 아내 화장실 있어요?
아니에요.
웃음이 좀 찐이긴 하네.
아니에요.
저희랑 좀 다르죠 분위기.
결혼 생활 때 그렇게 웃었었던 웃는 건 처음 봤어요.
아 우리랑 다르지. 아 주영이 신나게 웃네. 신나게 웃어. 나 주영이 웃음이 없는 줄 알았는데 신나게 웃어.
왜 이렇게 오늘따라 얼굴이 많이 빨개져?
근데 얼굴이 좀 빨개지긴 해.
어, 진짜 좋아서.
부끄러워서 그런 건가? 약간 의심은 좀 스럽다 솔직히.
아니에요.
아, 그거구나?
뭐 지희가 아니라면 오늘은 아니지.
아, 아닌 거죠? 예, 아니죠.
내가 봤을 때 성우가 마음에 있네. 아이 귀엽네. 아 풋풋하다. 풋풋해. 뭔데 그거는? 어디서 갖고 온 건데?
아빠가 사줬어요.
아 진짜?
주말에. 짜잔.
왜 사주셨어?
이뻐, 완전 이쁘다.
이뻐?
와, 지희랑 진짜 잘 어울려.
맞아.
왜 사주셨어?
이거야?
꽃길만 걸으라고?
네.
역시.
근데 그건 기본기가 있어야지 배울 수 있는 거 아닌가? 기본기가
아니, 왜 혼자 계속 웃냐고.
기본기 달라고요?
모니터에 아무것도 없는데 가만히 웃으면 어떡해.
있어요?
너
아, 형 이상한데요?
왜?
모니터 아무것도 없는데 그냥 갑자기 계속 혼자 우는데 모니터 보고?
그건 좀 이상하긴 하다.
모니터 보면서 웃으면 괜찮은데.
아니, 이쪽에 켜놓고 아니 그 형제님이 편집하신 거 너무 웃겨가지고.
아, 그래서 그 눈물까지 흘리는 거야?
웃기다.
오늘 데려다 주세요?
어디? 어디? 아유, 데려다 주지. 지금 나가야 데려다 줄 수 있어.
그래요?
왜냐하면 4분 뒤면은 우리가 남남이잖아? <laughs>
아, 저희 공주님 먼저 그 태워다 드리세요. 네.
아, 좀 일찍 퇴근시켜도 되나?
아, 그럼요.
아, 원해요? 원해요?
네.
아니, 아니. 그래, 가자, 가자, 가자. 어차피 끝날 때 됐잖아. 마무리하자.
빨리 컴퓨터 꺼.
네네.
가야지.
가자, 가자, 가자.
네.
지야, 그 내일은 기분 좋게 출근하는 거지?
네, 그럼요.
괜히 부담 갖지 마. 편하게 와, 편하게.
주영아, 그거 혹시 질투하는 거 아니지?
네. 네.
주영이는 어디가?
뽕만치를.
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 아니, 주영이도 가.
저기 얼굴 빨개졌는데.
1분이 안 간다, 잘.
<laughs>
예, 예. 예, 예, 예.
감사합니다, 오늘. 오늘 다들.
타시죠. 지금 몇 분이 안 돼?
6시 지난 거 같아.
아이고, 아이고.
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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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, 타.
아, 촬영을 해야지. 아이고. 안녕히 계세요.
잘가.
감사합니다, 오늘. 다들. 안녕히 계세요.
갈게, 내일 봐.